사랑하는 우리 어게인 송가인 첫정 콘서트 후 전한 소감, 팬들 향한 애정까지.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또 한 번 팬들과의 감동적인 만남을 마무리했다. 지난 이십 일 서울에서 열린 전국 투어 콘서트 첫정, 첫 번째 정, 첫 번째 감정을 성황리에 마친 뒤 그녀는 팬들에게 진심 어린 소감을 전하며 애정 어린 메시지를 남겼다. 송가인은 공연 직후 자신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랑하는 우리 어게인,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대 위에서 여러분의 눈빛을 보며 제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느낄 수 있었어요라며 벅찬 감동을 표현했다. 팬들을 어게인이라는 애칭으로 부르며 함께해온 지난 시간을 돌아보는 글에는 그녀의 따뜻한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이번 콘서트 첫정은 송가인이 팬들에게 처음으로 선보이는 대규모 단독 공연이자 트로트의 감성과 대중적 감동을 집대성한 무대였다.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전국 열 개 도시를 순회하는 일정으로 진행되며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송가인의 음악 여정과 진심을 담은 서사적 공연으로 기획됐다. 무대는 처음이라는 콘셉트에 걸맞게 송가인의 음악 인생을 처음부터 되짚는 형식으로 구성됐다. 어린 시절 민요를 부르던 영상으로 시작된 무대는 국악을 배우던 시절과 오디션 프로그램 도전기, 그리고 미스트롯으로 전국적 스타가 된 순간까지 시간순으로 전개됐다. 이어 대표곡 가인이여라, 엄마 아리랑, 처녀 뱃사공 등의 무대가 이어지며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다. 또한 이번 콘서트에는 특별한 무대 장치와 영상, 라이브 밴드, 퍼포먼스가 더해져 송가인의 무대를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었다. 무대 연출은 국내 최고 공연 연출가 김민수 감독이 맡아 국악과 트로트의 만남, 정통과 현대의 조화라는 주제를 감각적으로 풀어냈다. 팬들은 송가인의 라이브 무대뿐 아니라 그녀의 이야기, 감정, 음악적 뿌리를 함께 경험할 수 있었다. 관객과의 소통도 돋보였다. 송가인은 중간중간 무대에서 팬들과 직접 대화를 나누며 그들의 사연을 듣고 노래를 선물하는 시간도 가졌다. 한 팬이 송가인 덕분에 어머니와 함께 콘서트를 처음 왔다고 하자 송가인은 이 무대가 세대와 세대를 잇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며 한많은 대동강을 부르며 감동의 물결을 더했다. 특히 공연 말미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힘들 때마다 여러분 덕분에 버틸 수 있었어요. 저는 늘 받은 사랑에 보답하고 싶어요. 앞으로도 노래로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싶습니다라는 말에 관객석에서도 울컥한 분위기가 이어졌다. 수많은 팬들이 핸드폰 플래시를 켜고 그녀의 이름을 외치는 장면은 이번 공연의 백미로 남았다.
콘서트를 마친 송가인은 팬카페를 통해 다시 한번 소회를 밝혔다. 노래는 제 인생이고 여러분은 그 인생을 함께 걷는 동반자입니다. 첫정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여러분과 제 인생의 첫 번째 페이지를 다시 읽는 시간이었어요. 사랑합니다. 어게인. 이 글은 단순한 소감 이상의 의미로 다가왔다. 그녀의 진심 어린 표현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순간이었다. 팬들 역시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송가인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감동 그 자체, 노래 듣다 울고 웃고 감동받았다. 다시 또 보고 싶은 무대라는 호평이 이어졌다. 팬카페 어게인에는 송가인 덕분에 가족과 함께하는 추억이 생겼다는 글들이 올라오며 그녀의 무대가 단순한 가수와 팬의 만남을 넘어 삶의 일부로 녹아들고 있음을 보여줬다. 이번 콘서트는 기획 단계부터 정이라는 한국적인 정서를 테마로 삼아 팬과 아티스트 간의 진정한 연결을 꾀했다. 이는 단순히 화려한 무대나 음향, 시각적 효과에만 의존하지 않고 이야기가 있는 무대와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감동을 전하고자 한 송가인만의 철학이 반영된 결과였다. 한 공연 관계자는 송가인은 무대 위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에 항상 최선을 다한다. 팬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기억하려 하고 작은 사연도 마음에 새기는 진심이 그녀의 가장 큰 무기라고 전했다. 실제로 송가인은 매 콘서트 전 팬들에게 직접 손편지를 건네고 종종 관객석으로 내려와 직접 인사하는 등 남다른 팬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전국 투어의 서막이자 그녀의 새로운 음악 인생의 시작을 알리는 무대이기도 했다. 송가인은 콘서트 말미 새로운 앨범 소식도 함께 전했다. 올해 안에 새 앨범을 여러분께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전통을 잊지 않되 더 다양한 시도도 해보고 싶어요. 늘 그랬듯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는 음악으로 보답할게요. 송가인은 현재 전주, 대구, 부산, 광주 등지에서 이어질 전 투어 준비에 돌입했다. 각 지역의 정서와 팬들의 이야기를 반영한 지역 맞춤형 무대를 기획 중이며 특별 게스트로는 트로트 후배 가수들과 국악 연주자들이 함께할 것으로 알려졌다. 그녀의 전국 투어는 단순한 음악 행사가 아니다. 송가인이 만들어가는 이 공연은 세대와 지역, 문화를 아우르며 대한민국의 정서를 연결하는 이동형 문화축제로 성장 중이다. 팬들과의 교감과 음악에 대한 신념, 그리고 전통에 대한 애정이 어우러지며 하나의 문화 콘텐츠로 완성되고 있는 것이다. 트로트와 국악, 대중가요의 경계를 허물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송가인. 그녀는 이번 첫정 콘서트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이 왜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증명해냈다.
노래하는 무대 위의 모습도, 팬들 앞에서 눈물 흘리는 인간적인 모습도 모두 진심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그리고 그녀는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기 위해 또 다른 무대를 준비 중이다. 사랑하는 우리 어게인, 다음 무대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 그 한마디는 어느 스타의 팬 서비스가 아닌 한 사람의 가수로서의 약속이었다. 송가인, 그녀는 오늘도 음악으로 사람의 마음을 물들인다. 그리고 그 정은 노래보다 더 깊은 울림으로 다시 팬들의 마음속에 새겨지고 있다.